그동안 꾸준히 해온 다니엘 철야와 이번 신년 작정 다니엘 철야 기도 제목이 림프암 사기인 언니와 저 자신 변화를 놓고 기도했었는데요. 언니에게 도움이 필요할 때 당회장님 꿈을 꾸었고 또 대행님께 기도 부탁을 드렸었는데 언니가 대행님 꿈을 두 차례 꾸었어요. 한 번은 따뜻하게 안아주셨고 한 번은 대행님께서 위로의 문자를 보내주신 꿈이었습니다. 또 저희 초등부 교사들은 신년 작정 다니엘 철야 21일을 랜선 예배처럼 화상으로 이렇게 함께 했는데요. 그래서인지 1월 달력에 있는 무지개를 25일 아침 부장님께서 직접 찍어서 보내주셨습니다. 우리 초등부 교사님들은 그날 잔치가 열린 듯 했는데요. 저도 밖에 나가서 보게 되었습니다. 그 감동은 말로 표현할 수가 없어요. 감격스럽고 벅차고 설레이고 무지개 크기가 어마어마했습니다. 마치 하나님께서 내가 이렇게 살아있잖아, 걱정 마 하시는 것 같았습니다. 인도해주신 원장님 감사드립니다. 사랑합니다.